안녕하세요, 여러분. 출퇴근 또는 자전거 여행할 때 경제적인 이동수단 찾고 계신가요? 디자인도 멋지고 성능도 뛰어난 제품을 원하시나요? AU테크 자토바이 엑스트랙 몬스터 850W 48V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850W의 강력한 모터와 48V 배터리 덕분에 경제성 있는 출퇴근과 파워풀한 자전거 여행을 지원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주행 시 멋짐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대리점에서 완벽한 사후 지원까지 제공됩니다. 실제 사용 후기에서 클래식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강력한 성능 덕분에 오르막길도 무난하게 주파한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배터리가 오래가서 장거리 이동도 문제없이 가능하며 이 가격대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느낄 수 있습니다. 클래식 감성과 뛰어난 성능을 모두 원하신다면 이제 고민 끝. AU테크 자토바이가 일상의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